내가 얼마 전에 <laughs> 의자가 부서져서 <laughs> 의자를 새로 바꿨는데 생각보다 편하네요. 오늘 엄청 이쁘게 한 게 아니라 내가 그 고데기를 샀는데 그게 자동 고데기야. 이렇게 고, 이렇게 머리를 하면 이렇게 이렇게 말고 이러고 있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웨이브를 시켜주는 고데기인데 그 고데기를 내가 써야 되면 그 연습을 해야 되잖아.
뭔 소리야?
근데 어제도 연습하고 오늘도 연습했는데 오늘은 머리 그냥 연습한 채로 그냥 방송을 킨 거죠. 어차피 켰어야 됐으니까. 그래서 킨 거야. 그래서 킨 거고 의자는 바꿨고 다리가 부러졌어. <laughs> 약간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아, 이 내가 피부가 하얘. 내가 피부가 진짜 하얗거든? 피부가 진짜 하얀데 다 탈까봐 <laughs> 가서 가서 다 탈까봐 지금 그게 걱정이야. 내가 셀카를 한번 찍어보려고 그랬어. 지금 캠에서 내가 찍는 이 얼굴이랑 카메라로 찍는 얼굴이랑 되게 차이가 커 지금. 오히려 캠이 지금 더 이뻐 사진보다. 뭐가? 옷? 아니, 제주도 가려고 옷 샀지. 내가 지금 어떤 상태냐면 그 조금 야할 수도 있어. 이게 이게 약간 크롭 크롭이거든? 이런 아이가 좀 뭐하네 기다려. 일단 일단 일어나서 저희가 좀 먼저 갔다 올게. 요런 요런 거? 여기 옆에 옆에 여기 요런 거. <laughs> 요런 건데 내가 허리가 얇거든. 나는 허리가 얇은 편에 속해. 이게 커 나한테 바지가 바지가 커서 근데 이러고 다닐 거야 제주도. <laughs> 벗고 다닐 거야. 제주도는 또 어떨지가 모르는 게 그러니까 한반도가 이렇게 있잖아. 한반도가 이렇게 있는데 그 밑에는 섬이고 위에는 다 이게 대륙이잖아. 제주도는 어떨지 또 모르겠어. 머리가 생각보다 되게 이쁘다. 이게 머리가 그냥 고데기로 한 거거든요. 고데기로 하고 펌을 안 하고 고데기로 한 건데 생각보다 이쁘게 했어. 어때? 괜찮아? 이뻐? 좋아한 거 같아? 잘 봐도 오늘이 마지막이야. 언니들한테 이쁘게 보인다고 눈썹을 새로 그렸거든. 그러니까 이게 내가 원래 그리던 눈썹 그 모양이 있어. 나는 원래 눈썹을 일자로 그려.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그리는데 오늘은 요렇게 그렸어. 아니 셀카를 찍는데 나는 이제 캠에 보이는 그대로의 얼굴을 나는 담고 싶거든. 근데 셀카를 찍으면 또 그렇게 안 나와. <laughs> 다시 보기로 만족하기 싫어. 씨. 어쩔 수 없어. 내가 맨날 셀카 찍을 때 하는 가불기가 하나 있긴 해. 근데 이렇게 찍거든? 어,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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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가불기 이게 이게 제일 잘 맞는구만. 괜히 내 가불기가 아니야. 괜히 내 가불기가 아니라고. 딱 이 캠 여기 이 상태로만 이렇게 셀카가 나오길 바랬는데 또 이거는 여기 이쪽 멀리서 지금 요러고 있는, 아니, 요 정도 진짜 얘 여기서 요 정도 길이의 캠이 있거든. 딱 요만큼? 요 정도에서 찍는 거랑 내가 손잡고 이러고 찍는 거랑 많이 다르네. <laughs> 그 얼짱각도 있지 않나요? 그 얼짱각도? 내가 그 얼짱각도를 한번 해볼까? 내가 도전. <laughs> 안 되겠는데? 웃어? <laughs> 웃었어? 내가 해볼라는 도전해봤는데 아예 안 되네요. 제 얼굴을 담지 못하네요, 얘네가. 한 딱 요 정도만 이게 내가 캠에 딱 이렇게 나오는 이 정도만 담고 싶었던 건데, 그럼 내가 이 캠에 나오는 얼굴을 내가 찍으면 담을 수 있는 거네. 기다려봐. 그런 거잖아. 내 방송에 있는 이 화면을 내가 직접 찍으면 나오는 거잖아. 다시 보기로 만족하기 싫어. 씨. 초근접 샷인데도 괜찮아? 봐, 아까 이러고 찍은 건데 괜찮아? 그것도 괜찮아 보내주고. 근데 내가 봐도 나처럼 안 나와가지고 그래. 내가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찍을 때랑 이게, 근데 이게 내 이목구비가 맞긴 해. 내 이목구비가 맞긴 한데 그 여기 캠에서 나오는 그 이목구비는 아니야. 대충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 생겼거든? 근데 그 지금 이 캠에서 나오는 이목구비가 아니야. 근데 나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 생겼는데 <laughs> 이렇게 세-, 호이! 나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이게 언니들이랑 언니들이 보는 이 캠 화면처럼 생기진 않았어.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. 되게 순진하게 생겼어. 근데 여기 지금 내가 아까 내가 그 아까 밑밥을 깔자면 나는 지금 이게 얼굴 전체가 다 보이는 거잖아 이게. 근데 여, 얘는 진짜 여기만 나왔어. <laughs> 여기만, 여기만 이렇게 나왔다 보니까 이게 달라. 화면이랑 아예 똑같이 생긴 게, 근데 나 실물파야. 나 실물이 잘생겼, 나 실물이 잘생겼단다. 실물이 더 이쁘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어. 사진빨 안 받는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듣거든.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.
Going down. I've been feeling like I'm going down. I don't know why, but I feel empty. Staring at you, but you're looking down. Yeah. Coming through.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.